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공군 군목 전을성 목사님은 평생 군선교에 헌신한 공로로 대통령상을 받으셨는데요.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만나보세요. 내가 총각 전도사로 두메산골인 천동 성결교회에서 담임 목회할 때 상월면 더 깊은 산골에 있는 대명교회에서 전도집회 강사로 초청받았다. 그런데 전날부터 심한 폭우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집회 날에도 하늘에 창이 열린 것처럼 더욱 거세게 비가 쏟아졌다. 교인들은 말렸다. 전도사님, 이렇게 폭우가 쏟아지는데 그 험한 곳에 어떻게 가시겠어요? 위험하니 가지 마세요. 그러나 나는 어려운 교회에 초청받았으니 가서 은혜를 끼쳐야 한다는 성령님의 감동에 사로잡혀 시골 버스로 오십 리 길을 달려 상월면에 내렸다. 폭우로 강둑은 무너져 내렸고 마을을 이어주는 유일한 수단이던 다리마저 끊어진 상태였다. 홍수가 된 강물은 무섭게 급류를 이루며 세차게 흘러갔다. 금방이라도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물살을 바라보며 기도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위험한 유라굴로 광풍도 이기고 지중해 바다를 건넜는데 저도 이 위험한 급류의 강을 건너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성경을 옷으로 싸서 머리에 이고 강물로 들어가 한 손으로 거센 물살을 헤치며 강을 건너갔다. 사 킬로미터나 되는 시골길을 힘차게 달려 대명교회에 도착하자 교인들이 박수를 치며 기쁘게 맞아주었다. 교회 안에는 외부에서 오는 강사를 보기 위해 찾아온 동네 주민들로 가득 차 있었다. 이날 밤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일과 병이 낫는 신유의 은사도 나타났다. 뜨겁게 예배를 인도한 그날 밤 나는 임상호 담임 목사님 댁에서 머물게 되었는데 온 몸에서 열이 나고 심한 감기 몸살이와 밤새도록 끙끙 앓았다. 임 목사님의 따님이 밤새 내 이마에 차가운 얼음찜질을 해주며 나를 지극정성으로 간호했다. 그것이 인연이 되어 마음도 얼굴도 아름다운 목사님의 따님과 나는 천구백칠십 년 결혼했다. 당시 나는 가진 것이 하나도 없어 결혼할 엄두도 내지 못하는 처지였는데 천동 성결교회에서 예물반지와 결혼식을 준비해 주시고 신부 측에서 시계와 신사복을 준비해 주셔서 맨몸으로 장가를 갔다. 가난한 전도사에게 시집온 아내는 그 후로도 생활의 빈곤을 한 번도 불평하거나 탓하지 않고 묵묵히 함께 군 선교 사명을 위해 헌신해 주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 작은 헌신을 보시고 허락하신 결혼 생활에 만족하며 행복했다.
아버지는 경기도 포천군에 있는 변전소 책임자였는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 어느 날 북한군이 우리 부모님을 어디론가 끌고 갔다. 동네 강변 모래사장에 온몸을 묶고 눈을 가린 채 세워놓고는 마구 총을 쏘기 시작했다. 부모님은 그렇게 우리 남매가 보는 앞에서 북한군들에게 총살을 당했다. 부모님의 옷이 붉은 핏빛으로 물들어 힘없이 쓰러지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있다. 우리 남매는 강경에 있는 금강 애린원으로 보내졌다. 믿음 좋은 임도래 원장님은 아침마다 예배를 드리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며 우리 고아들을 위해 기도해 주셨다. 나도 믿음이 자라기 시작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을 하려고 노력했다. 중학교 이 학년 담임 선생님이 매주 토요일마다 나를 집에 불러 맛있는 음식을 먹여주시며 도와주셨는데 어느 토요일 선생님이 말했다. 을성이는 착하고 똑똑하니까 미래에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우리 오늘 재미삼아 점 보러 갈까? 나는 선생님 손에 이끌려 얼떨결에 점쟁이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점쟁이는 밥상 위에 쌀알을 쫙 깔아놓고는 나를 찬찬히 보더니 이런 말을 했다. 이 학생은 누가 도와주고 있구먼. 세 사람이 하나가 되어 도와주고 있어. 이 학생은 이런 데 오면 안 되니 얼른 데리고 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선생님이 물었다. 을성아, 세 사람이 너를 도와준다는데 누구니? 나도 그땐 누구일까 궁금했는데 오랜 후에야 깨닫게 되었다. 나를 도와주고 있는 세 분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으로 나를 세상 끝날까지 떠나지 않고 동행하시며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확실히 알게 되었다. 귀신도 이 사실을 알고 떨려서 급히 나를 내보낸 것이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고아원을 떠나야 하는 규정이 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나를 불러 말했다. 을성아, 좋은 일 있어. 전매청 한국담배공사에서 졸업생 중에 성적이 우수하고 성품이 바른 모범 학생을 추천해달라는 요청이 왔는데 오늘 교장 선생님이 너를 학교 추천 대상자로 선정하여 추천서를 써주기로 하셨단다. 졸업하자마자 취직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전교에 퍼지자 많은 학생들이 나를 부러워했다. 그러나 나는 마음이 불편했다. 내 인생에서 가지게 되는 첫 직업이 담배 파는 일이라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전매청에 들어가면 담배도 배워 피우게 될 것이고 그러다가 하나님까지 멀리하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떠나지 않았다. 며칠을 망설이며 고민하다가 결단을 내리고 담임 선생님을 찾아갔다. 선생님, 저는 전매청에 가지 않겠습니다. 제가 직업으로 선택할 길은 그 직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깜짝 놀라 나를 설득했다. 을성아, 그곳에 가면 돈을 잘 벌 수 있어. 그러나 나는 미련 없이 그 길을 버리고 내 진로를 하나님께 맡겼다.
얼마 뒤 천구백육십오 년 어느 추운 겨울 수요일 저녁 고아원 원장님이 물었다. 혹시 오늘 교회에 함께 갈 학생이 있느냐? 그날따라 눈이 오고 날씨가 몹시 추워서 모두 다 숨소리를 죽이며 숨어 있었다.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 나이 드신 원장님을 모시고 교회로 갔다. 나 역시 하나님께 진로 문제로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기 때문이다. 눈 덮인 산 비탈길을 사십 분 동안 원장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도중에 갑자기 원장님이 물었다. 을성아, 너 혹시 신학교에 들어갈 마음이 없느냐? 고아원생 중에는 대학에 들어가고 싶어도 학비와 숙식 문제로 형편상 거의 불가능했고 당시 같은 고아원에서 생활한 친구들 중 대학에 진학한 학생은 없었다. 그러나 나는 원장님의 도움으로 서울로 올라가 서울신학대학에 다니며 공부할 수 있었다. 내가 공군 군종장교 중위로 첫 부임한 부대는 변산 해수욕장이 가까운 의상봉 부대에 있는 기지교회였다. 당시에는 새벽기도회를 갖는 부대교회가 없었다. 내가 새벽기도회를 만들어 시작하자 생각외로 많은 부대 장병들과 관사의 가족들이 교회로 모여 기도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타종교인들로부터 불평과 핍박이 들어왔다. 새로 부임한 군목이 새벽부터 병사들이 설치고 다니게 만들어 다른 군인들도 잠을 못 자니 새벽 기도회를 중지시켜 달라는 내용의 투서를 군종감에게 보냈다. 당시 군종감이던 천주교 신부님은 즉각 새벽 기도회를 중지하라는 지시 공문을 하달했다. 군대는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 곳이지만 나는 군종감님을 찾아뵙고 말했다. 목사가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는 것은 성직자의 본연에 마땅한 임무입니다. 만일 새벽 기도회 때문에 군복을 벗으라면 벗겠습니다. 그러자 신부님이 말했다. 전 목사, 당신이야말로 진짜 목사야. 앞으로 새벽 기도회를 문제 삼지 않을 것이며 당신의 군종 생활을 적극 돕겠네. 새벽 기도회가 날마다 뜨겁게 진행되자 부대교회는 나날이 부흥했고 믿음의 장병들이 모범적인 태도로 근무하여 자살이 줄어들고 인사사고, 군기사고, 병기사고, 교통사고 등 각종 사고가 예방되어 우수 부대로 표창까지 받았다. 기도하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고 온갖 문제가 해결되었다. 군목들도 다른 군인들처럼 근무지를 자주 옮기다 보니 아이들이 전학이 잦아 힘들어하여 이번에는 꼭 서울 본부로 발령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으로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드렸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일일, 이, 삼일 휴무에 나는 아내와 부대 근교 기도원을 찾아 금식기도를 했다. 삼 일 금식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뒤 일월 이십일 본부 군종감실로 발령이 났다는 전화를 받았다. 지금은 발령이 나는 시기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셨다.
천구백팔십구 년 육해공군 본부가 서울에서 계룡산으로 이전했다. 부대 안에는 교회, 성당, 법당이 나란히 세워졌다. 계룡산은 충남 제일의 명산으로 능선이 닭의 벼슬 머리에 쓴 용의 모습을 닮았다고 하여 계룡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계룡산은 신비스러운 곳이라 하여 예로부터 무속인과 도사들이 모여 굿을 통해 악령을 부르거나 기도를 통해 귀신을 만나거나 염불을 통해 소원을 비는 등 온갖 잡신 우상들이 총집합된 곳이었다. 당시 나는 본부교회의 담임 군목이었는데 부대 내에서 차량사고, 각종 인사 병기사고들이 자주 일어났고 군인 가족들이 각종 질병에 시달리는 일이 줄줄이 생겼다. 사람들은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상쾌하지 못하고 무겁다며 우상이 득실거리는 곳이라 터가 강하다고들 했다. 나는 이런 상황일수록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함을 깨닫고 시월에 천국잔치 부흥회를 열었다. 천칠백 명 장병과 가족들이 모여 교회가 성도들로 가득 찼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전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인 동시에 하늘나라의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사탄과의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대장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그 이름의 권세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마귀가 가져다주는 질병, 사고, 가난과 모든 문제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자녀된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 깨어 기도하며 말씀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담대히 나아갑시다. 많은 성도들이 설교의 은혜를 받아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병을 치유받는 체험을 하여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새벽 집회에도 천오백 명이 모여 본부의 교통이 마비될 지경이라 헌병들이 교통정리를 하기도 했다. 부흥회가 끝난 뒤에도 본부교회 새벽 기도회는 매일 부흥회가 열리는 것처럼 성령의 은혜로 충만했다. 육군 참모총장 김진영 장로님과 공군 참모총장 이양호 장로님도 앞자리에 앉아 뜨겁게 박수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계룡산에 악령의 세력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이 울려 퍼지는 그리스도의 계절이 온 것이다. 어느 날 군종감실 법당의 백법사가 웃으며 말했다. 군목님, 법당에도 오셔서 부흥회를 해주세요. 우리 법당은 지금 파리만 날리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이렇게 신앙으로 무장하자 각종 사고가 줄어들어 부대를 지휘, 관리, 운영, 통솔하는 데 큰 유익이 되었다.
나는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일리노이주 국제한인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했다. 둘째 날 밤 집회에서 나는 설교 중에 광고했다. 내일 저녁 집회에는 한 사람씩 안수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각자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날 수요일 안수기도를 하는 중에 미국인 청년 밥이 휠체어에 앉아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강단에서 내려가 청년 밥을 안고 단에 올라왔는데 다리가 가늘고 빈약하여 매우 가벼웠다. 그의 눈동자를 보는 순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순수한 믿음이 느껴졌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주님께서 이 청년을 일으켜 주실 것을 믿고 온 성도들과 함께 뜨겁게 통성 기도를 했다. 밥과 나도 한마음 한몸이 되어 얼마나 힘차게 기도했던지 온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 되었고 우리의 몸은 불덩어리가 되었다. 기도가 끝난 후 밥이 말했다. 목사님의 얼굴에서 저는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 주일날 밥에게 기적이 일어났다. 휠체어를 집어던지고 목발을 짚고 애인과 함께 교회에 나온 것이다. 밥은 처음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니라 어느 날부터 병이 생겨 점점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단다. 밥의 애인은 신체에 장애가 생긴 청년을 외면하고 떠났다가 후회하며 괴로워했는데 이 청년이 휠체어에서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와 회개하며 밥의 재활을 돕기로 했다. 밥은 병에서 치유받고 잃어버린 애인이 자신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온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천구백팔십 년 공군 본부교회 담임 목사 때였다. 나는 매주일 오전 아홉 시에 본부 내에 있는 군 교도소 강당에서 수감자들을 위한 예배를 인도했다. 어느 주일 아침 앞줄에 수갑을 찬 수감자 한 명이 양쪽 헌병 근무자 사이에서 예배를 드리는 동안 한 번도 머리를 들지 않고 계속 고개를 숙인 채 바닥만 바라보고 있었다. 예배 후 그가 누구인지 물어보니 얼마 전 총기를 소지한 채 탈영하여 서울의 모 호텔에서 몇 사람을 쏴 죽인 사형수 박일병이었다. 나는 그가 젊은 나이에 덧없이 인생을 마칠 것을 생각하니 그 영혼이 너무나 불쌍하고 안타까워 자주 시간을 내어 찾아가 성경 말씀을 들려주었다. 박일병은 예배 드릴 때마다 기쁜 얼굴로 찬송을 따라 부르고 말씀의 은혜를 받기 시작했다. 어느 날 기도 중 성령님께서 박일병에게 세례를 주라는 감동을 주셨다. 나는 주일 오후 박일병의 가족과 동료들 그리고 본부교회 성도들과 함께 세례식을 거행하며 그에게 물었다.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나를 죽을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입니다. 박일병이 또박또박 대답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네, 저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여 새 생명을 얻었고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밤이라도 당신의 생명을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그는 수갑찬 손을 높이 들며 큰 소리로 외쳤다. 무릎을 꿇고 세례받는 사형수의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평안해 보였다. 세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은 은혜가 충만한 박일병의 모습을 보고 젊은 사형수의 구원에 감동되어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박일병은 자청하여 특송을 하고 싶다고 했다. 그는 수갑찬 손으로 찬송가를 들고 힘차게 찬송을 불렀다. 박일병은 매주 예배 시간마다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다. 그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길에서 자신의 죄를 속죄하는 마음으로 찬송만 부르다가 하나님 앞에 가고 싶다고 했다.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행하신다. 당시 공군 참모 윤자중 총장님은 사형수 박일병이 군목으로부터 세례를 받은 후 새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 신앙생활 잘하고 늘 전도하고 찬송 부르며 많은 교도소 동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다는 것을 보고받았다. 참모총장님은 그 보고에 감동을 받아 박일병을 사형에서 무기로 형을 감하여 주는 특별 사면을 내려주셨다. 하나님의 은혜로 박일병은 살아났고 그가 잠잘 때나 밥을 먹을 때나 심지어 화장실에 갈 때도 손을 묶고 있던 쇠사슬도 풀어졌다. 그 뒤로도 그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고 교도소 안에서 전도왕이 되었고 형이 점점 더 감해져 십 년의 형을 마치고 지금은 신학교에 들어갔다. 어느 날 공군 참모총장님이 내게 다급히 말했다. 지금 공군의 초대 총장과 국방부 장관, 국무총리를 역임하신 김정렬 총리님께서 서울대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전 목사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내가 급히 차를 몰고 찾아가자 김정렬 총리는 목사님 기다렸습니다 하며 반가워했다. 그는 비록 환자였지만 여전히 상대방을 압도할 만큼 위풍당당한 군인의 모습을 잃지 않고 있었다. 그는 기독교인이 아니었는데 세상 명예 권력 다 가진 분이 지금 죽음 앞에서 목사를 찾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생각이 들어 나는 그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 김정렬 총리님, 총리님께서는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다 누리셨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으심으로 만일 돌아가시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있었더라도 사람이 죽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죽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어 천국에 가지만 예수님을 거부하면 영원한 형벌이 있는 지옥으로 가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죄 없는 자로 인정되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김정렬 총리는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더니 아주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병상에서 그분의 아내와 자녀들이 함께 감사 예배를 드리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는 병상에서 세례받고 매일 성경을 읽으며 기도 생활을 하다가 곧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 공군장으로 장례식을 거행할 때 전직 대통령들도 참석한 자리에서 나는 열정적으로 설교했다. 김정렬 총리께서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죽음을 정복한 위대한 장군이십니다. 지금 이 시간 참석한 여러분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천국에서 영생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죽어서 지옥에 갈 것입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음으로 그 가족뿐 아니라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